안녕하세요, hamchiTV의 강주혜입니다. 오늘은 한국인들의 특징, 행동, 습관, 공간 월드컵입니다. 음, 왜 이렇게 짧아? 삼십이 강으로 가겠습니다. 전자레인지를 돌릴 때 일, 이 초를 못 기다리고 바로 문을 연다. 엘리베이터가 여러 대 있는 곳에서 모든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고 그 중에서 가장 빨리 오는 엘리베이터를 기다린다. 아, 이거는 제가 조금 그 돌릴 때 좀 많이 길게 그냥 돌려가지고 솔직히 별로 공감은 안 되고요. 이건, 이거는 진짜 공감돼요. 이게, 이게 다 마, 만약에 여기에 하, 한 엘리베이터가 하나의 건물에 엘리베이터가 두 개 있다고 생각해봅시다. 근데 거기에 엘리베이터가 하나는 이 층 가 있고 하나는 지하 일 층 가 있어. 그리고 이 층 간 엘리베이터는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왼쪽을 골랐는데 왼쪽은 이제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갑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지하 일 층에 있는 거가 올라오려고 하는데 그걸 또 눌러요. 근데 그것도 나, 다음 층으로 내려가. 다음 층으로 올라가. 이래요. 이것 때문에 이거는 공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좀 다 올, 다, 다 눌긴 해, 진짜. 이거는 제가 잘 모르겠고요. 그래서 버, 버스를 이렇게 안 타, 버스를 많이는 안 타봐가지고. 아, 그리고 이거 자전거 도둑은 이거 영상이나 그런 걸로 <laughs> 많이 봐가지고 조금 공감이 되네요. 제가 당해보진 않았지만. 키? 복도에 우산 말리기? 이거는 별로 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고요. 엘리베이터를 타면 구석에 서 있음. 이거 저도 그러거든요. 이게, 이게 제일 공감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화장실에서 볼일 보면서 양치하기. 자판기에서 커, 이거는 커피를 먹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laughs> 그리고 화장실에서 볼일 보며 양치하기. 둘 다 그런 적이 없는데 한번 가운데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게 뽑혔네요. 음식이 남, 하나 남으면 다른 사람의 눈치 때문에 젓가락이 안, 게, 안 가게 됨. 십 초를 셀 때 마지막, 아, 이거, 이거 진짜 공감돼요. 이거 십 초 준다 해놓고 십이 초를 줌. 이거, 이거는 별로 공감이 안 되긴 하는데 이게 오른쪽이 제일 공감이 되네요. 그 다음에 상대방이 휴지 한 장만 뽑아달라고 부탁을 하면 두세 장을 뽑음. 우리는 김치 없이 못 살아요. 아, 이거 둘 다 뭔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이건 누가 한 장 뽑아달라 하면은 두 장 뽑았다고 혼난 적이 있어가지고 그냥 이것도 중간 가겠습니다. 뿜. 이거 뽑힐 줄 알았어, 솔직히 말해서. 버스와의 추격전 이거 잘 모르겠고. 오, 이거 공감, 이거 공감. 그 도와주는 사람이 좀 많아요. 누구 위험해, 위험하면 약간. 뒷주머니 핸드폰, 소파를 등받이로 사용. 아! 둘 다 이거 공감되는데 이거는 왠지 제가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거 소파를 등받이로 사용 이거 해볼게요 한번.
엘리베이터 닫힌 버튼, 식사의 마무리는 볶음밥. 이건 떡볶이집에서만 그러고, 엘리베이터 닫힌 버튼, 이거 저희 학원 건물이 한쪽 하나 엘리베이터 두 개 닫힌 버튼이 다 고장났어요. 하나는 불도 안 들어와. 이거 이거 가겠습니다. 정류장 도착 전 하차 준비. 다, 다리 떨기. <laughs> 다리 떨면 복 날아간다고 하던데. 딱. 강조하고 싶은 말을 두 번 얘기함. 영화가 끝날 때 엔딩 크레딧을 안 보고 그냥 퇴장을 함. 솔직히 말하자면 이거 둘 다 별로 그렇게 공감돼 보이진 않는데 진짜. 이거는 근데 이것도 공감이 되는데 뭐지? 그래도 이게 좀 더 공감이 되네요. 진짜 이거 이게 공감이 돼. 아니 <laughs> 이걸로 가겠습니다. 아니 아니 또 아니 했어. 아니 계속 아니가 나와. <laughs> 아니 아니 아 아니 뭔 아니가. 진짜 우리 좀 오른쪽이 공감되는 게 맞아 우리. <laughs> 확실히. 이거는 잘 모르겠고요. 이거는 뭐 그냥 자리 탓하지 않아가지고. 근데 이건 진짜 찐인 게 어디 갈 때 있잖아요. 거기 보행 신호등이 있으면 보행 신호등 안 봐요. 그냥 차량 신호등 보고 어 이제 이제 빨간불이 되었군. 이제 이쪽 빨간 이쪽이 빨간불이 되었으니까 이제 여기는 초록불이 되겠다 하고 <laughs> 그렇게 건너요. 전 항상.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긴 한데. 한국인의 밥심, 쓰레기를 접는 방법. 이거는 제가 잘 안 해봐서 모르겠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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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변 사람들이 이거 이거 어른들이 약간 나중에 밥 한, 밥 한 끼 밥 한 끼 살게 이래가지고 여기에도 공감이 되네요. 아, 이건 저도 그래요. 웹사이트가 안, 삼, 오 초 안에 안 열리면 이제 새로 고침하는 거. 제발 당기세요. 슬리퍼를 신고 외출하기. 슬리퍼는 제가 잘 안 신어봤고요. 여름에만 신어요. 제발 당기세요. 이거는 항상 저 학원문을 당기는 건데 밀어요. 그래서 제일, 제일 공감되고요. 아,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이거 너무 다 공감되는데? 아, 이거. 그 중에서 가장 빨리 오는 엘리베이터. 와, 이거 진짜 고민된다. 저 이걸로 가겠습니다. 이게 좀 더 왠지 실생활에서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다리 떨기, 자전거 도둑. 전, 전 자전거 도둑에 당해본 적 없기 때문에 다리 떨기로 가겠습니다.
엘리베이터 닫힌 버튼 정. 엘리베이터 닫힌 버튼이 훨씬 더 공감 가는 것 같습니다. 제발 당기세요! 화장실에서 볼일 보면 양치하기. 전 제발 당기세요 하겠습니다. 아, 저, 아, 어차피 저거는 제가 그냥 그걸로 한 거니까. 아니, 아, 아니 진짜 왜, 왜 저희는 부정이나 짜증이면은 아니를 앞에 붙이는 걸까요? 저는 그리고 이게 좀 더 공감이 됩니다. 아, 이거, 아, 이거 잘, 둘 다 공감이 살짝 되는데 저는 여기로 가겠습니다. 여기가 좀 많이 공감돼요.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이거 이러면 안 돼요. 솔직히 타이밍이 약간 이상해. 엇박이야. 한국인의 밥심보단 구석, 구석이 좀 더 공감되네요. 저는. 다리 떨기 대 제발 당기세요. 당기세요. 아니 대 영땡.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솔직히 이거보단 이게 좀 더 공감되네요. 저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핀란드는 좀 다 그 구석 보고 그 선단 그, 그 우리처럼 그 여기 구석에 서, 쓰긴 하는데 다 벽 보고 쓴다는. 뭐 소파 등받이보단 닫힌 버튼이 훨씬 공감되네요. <clears throat> 닫힌 버튼 둘 다 엘리베이터였어. 근데 아 이거 아 당기세요로 가겠습니다. 당기세요 대 닫힌 버튼. 아니 이거 둘 중에 뭘 골라야 돼? 아 가운데에 맡기겠습니다. 전 닫힌 버튼이 뽑혔네요. 닫힌 버튼. 아 이거 한번 랭킹 보겠습니다. 닫힌 버튼이 닫힌 버튼이 삼 위, 사 위네요. 아니가 일 위였어. 대박. 맞는 말이긴 해요. 자, 어쨌든 이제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